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볼 종목은 바로 재영솔루텍인데 여러분 얼마나 힘드셨습니까? 과거 이러한 지루한 횡보, 차가운 시장의 외면, 그리고 왜 그런 종목을 잡고 있냐는 면의 따가운 시선들. 우리는 그 비바람 속에서도 이 기업의 본질을 믿고 있었고 그 가치가 꽃 피울 날만을 기다리며 오늘까지 버텨왔습니다. 보십시오. 세상이 틀리고 우리가 맞았습니다. 어제 기록한 이러한 역사적인 효과는 단순한 가격의 상승이 아닙니다. 현장의 땀방울, 기술의 혁신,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의 믿음이 마침내 임계점을 돌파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멈추면 주주가 아니라 구경꾼입니다. 우리는 이제 더 먼 곳을 봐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의 이 상승이 무섭습니까? 아니요, 느끼십시오. 이건 고점이 아니라 재영솔루텍이라는 거인이 이제 막 기지개를 켠 것에 불과합니다. 글로벌의 시장이 응답하고 있고 실적은 계속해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누가 감히 여기서 끝을 논합니까? 원래 전고점은 깨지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그 확신, 오늘 이 자리에서 더 단단하게 굳히십시오. 압니다. 더 높은 곳을 향해 역사가 바뀔 그 순간까지 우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재영솔루텍 주가가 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지만 더욱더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명확한 이유 두 가지와 현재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 매수가, 매도가까지 한 번 더 짚어드릴 예정이니 영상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 여러분들 어제 크리스마스는 잘 보내셨습니까? 저희는 한 번 더 시원시원하게 상승하자면서 댓글에 상승이라고 한 번씩만 남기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런 하락에 우리가 절대로 겁먹을 필요 없다라고 말하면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제가 최근 이십사일 아침에 이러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썸네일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산타랠리의 신고가가 확정된다. 그래서 이십사일날 제가 새벽에 영상을 올려드리고 여러분들 당일에 얼마나 기쁘셨습니까? 여러분들 수익을 내신 분들께서는 꼭 좋아요랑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익을 내신 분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차트 내에서 가장 먼저 삼천구십오 원이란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해당 가격은 최근 재영솔루텍이 이러한 추세가 전환되고 나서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양의 거래량을 동반한 매집봉의 중간봉 가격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 거래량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과거 바닥권에서 횡보할 때 거래량과 최근 조정을 받을 때 거래량 위에 무려 십 배에서 오십 배 이상 증가된 거래량을 동반했기 때문에 이러한 거래량을 개인 투자자 혼자 만들 수 있을까요? 아니죠. 이것은 개인 투자자 혼자 만들 수 있는 거래량이 아니라 재영솔루텍의 세력들이 또 한 번 매집을 진행했다는 신호입니다. 다음으로 이러한 매집봉의 중간봉은 앞으로의 횡보 기간을 알려주는 신호인데, 매집봉의 중간봉 아래에서 주가가 횡보하면 이 횡보는 장기간 지속될 가능성이 크지만, 이와 반대로 매집봉의 중간봉에서 주가가 횡보하면 단기간 횡보한 이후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차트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러한 매집봉의 중간봉 아래에서 주가가 횡보할 때는 주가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는 횡보가 이어졌지만, 최근 이 매집봉의 중간봉으로 안착하는 순간 바로 다음날에 십 퍼센트라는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오면서 드디어 또 새로운 역사적인 전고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 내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인 삼천구십오 원에 대해서 설명드린 이유이며, 저희는 어제의 캔들을 좀 더 자세히 보기 위해 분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당초만 엄청난 양의 거래량이 실리면서 주가가 상승했고, 이러한 거래량을 통해서 현재 재영솔텍의 최근의 상승은 절대로 가짜 상승이 아니라 의미 있는 상승이다 라는 것뿐만 아니라 수급에 있어서 강력한 매수가 붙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오분봉 차트를 보시면 어떻습니까? 세력들도 이러한 매집봉의 중간봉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는 만큼 계속해서 이러한 매집봉의 중간봉이 지지와 저항을 반복하면서 계속 위아래로 움직이다가 결국 삼천삼백오십오 원이란 매집봉의 중간봉 위에서 주가를 안착시켜놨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통하여 재영솔텍은 한 번 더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 재영솔텍 주가가 최근 십 퍼센트로 큰 폭으로 상승했지만 아직까지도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절대로 해당 구간에서 매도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의 또 한 번의 큰 상승을 위해서 물량을 증가시켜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오늘도 여러분들의 이러한 의지를 댓글에 매도금지를 통해서 꼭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남기신 이런 댓글을 통하여 당연히 알고리즘이 활성화되고 더욱더 많은 개인 투자자분의 매수세가 유입되는데, 이러한 매수세는 당연히 주가 상승에 매우 긍정적인 신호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이러한 매도 금지라는 댓글을 부탁드린 이유이며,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차트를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 위와 같이 횡보가 길었던 만큼 이평선의 오일선이 점차적으로 낮아지면서 이평선의 십일선을 지지받지 못하고 뚫리는 데드 크로스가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크리스마스 이브의 상승으로 다시 이평선의 오일선이 십일선을 돌파해내며 골든 크로스가 일어나는데, 이러한 이평선은 앞으로의 주가 상승한다는 신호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골든 크로스, 두 번째로 정방인데, 현재 재영솔텍의 차트 내에서 이러한 골든 크로스와 정방을 모두 다 들고 있기 때문에 재영솔텍은 이러한 십 퍼센트의 상승이 끝이 아니라 아직까지도 더욱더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다는 것을 이러한 이평선을 통해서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우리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이 한 가지의 매매 기준만 지키신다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러분 그럼 이 매매 기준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겠죠? 그래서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주시고 여러분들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트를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 저희들은 이러한 저점에서 매수하여 고점에서 매도를 한 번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해당 차트처럼 이러한 저점과 고점이 높아지는 계단형의 상승 과정에 있어서 저점에서는 매수를 진행하고 상승 시 고점에서는 매도, 또 횡보하는 과정에서 위와 같이 눌림목의 바닥이 확인되면 매수, 상승 시 고점에선 매도, 이처럼 계단형 상승이라는 하나의 파형 안에서 한 번의 수익을 먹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은 항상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을 점차적으로 증가시켜가야 되는데, 이렇게 수익을 증가시키시만 직장생활 바빠서 차트를 실시간으로 보실 수 없는 분, 차트를 보시지만 어디가 차트 내 고점이고 눌림목의 바닥인지 파악하기 어려워 내가 어디서 매수하고 매도했는지 이러한 타이밍을 잡기 어려우신 분들 위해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 대응을 통하여 재영솔텍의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에서 꽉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혼자 매매하는 게 너무 어려워 이러한 실시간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께선 가장 먼저 위에 보시는 제 번호인 공일공 오칠사육 삼칠오삼을 저장해 주신 다음에 위와 같이 재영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재영이라고 남겨주셔야지 제가 종목명을 확인하고 차트를 보고 있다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즉 타점했을 때 그래야 여러분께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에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릴 수 있으니 이러한 실시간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보시는 제 번호로 재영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제가 분석 중인 종목들 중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즉 단타 종목을 여러분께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씩 매일매일 발송해드리는데, 이러한 단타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도 아까 마찬가지로 위에 보시는 제 번호로 재영 옆에다가 단타라고 남기시면 아, 이분들께서는 실시간 대응뿐만 아니라 단타 종목도 궁금해하시는구나 라고 제가 판단하여 여러분들께 해당 종목에 대해서 발송해드릴 수 있으니, 현재 지수가 상승하는 불장의 만큼 해당 종목을 통해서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야금야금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생각보다 많으신 분들께서 위에 보시는 제 번호가 외우기 어렵다고 문의를 주셔서 제가 여러분을 위해 유튜브 더보기란에 휴대폰에서 바로 문자를 전송할 수 있는 글을 올려뒀습니다. 나는 이러한 번호가 외우기 어렵고 귀찮다고 하신 분들께서는 해당 링크를 클릭하신 뒤 아까 마찬가지로 재영이라고 딱 두 글자 남기시고, 여러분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이러한 재영솔텍의 실시간 대응과 단타 종목 같은 경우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편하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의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 또 하나 어마무시한 걸 들고 왔으니 여러분들 저에게 딱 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엠앤에이 황제주 이천 포인트 폭등한 제이의 레인보우로보틱스 단돈 이천 원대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잡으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왜 이 종목이 황제주라고 불리는지 빠르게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팔백조 원대 시장 규모에 대한 삼성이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는 황제주 단돈 이천 원대인 이 종목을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품에 안고 하기 위해서 비공식 테이블을 만들었고 현재 협상 중에 있습니다. 이제는 긴급적인 뉴스가 나오면서 폭등할 밖에 안 남았는데 얼마나 더 위로 올라갈지 가름이 안 될 정도로 위가 뻥 뚫려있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드린 황제주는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먼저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고 이천 원대이기 때문에 십만 원이든 백만 원이든 무조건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확실한 이유와 기준이 있는 황제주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 먼저 챙겨가라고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찜하고 있고 지금도 노리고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연속된 흑자 전환이어서 사상 최대 실적까지 유력하고 현재 재상승에 대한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천 포인트 상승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뛰어넘을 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제이의 황제주다라고 분석이 끝난 상황이기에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삼성전자는 이 로봇 산업을 굉장히 공격적으로 진행하고 있고 지금 비공식 테이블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님은 해당 기업에 이백오십 조를 투자할 예정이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이 기업을 눈독 들이고 있고 비공식 테이블에서 현재 전략팀이 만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 포인트 이상, 그 이상을 보여줄 것이라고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드리는 겁니다. 더 늦기 전에 잡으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팔백조 원대 로봇 시장을 잠식하기 위해서 이 기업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 것이고 더 늦기 전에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확실한 기준과 이유가 있는 겁니다. 이 메가톤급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찍어버린 황제주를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무조건 잡아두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고 현재 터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돈 이천 원대, 이천 원대에서 얼마나 더 높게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능가할 수 있는 황제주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삼성전자 엠엠에이 황제주를 드리겠습니다. 현재 단돈 이천 원대 화면에 보이는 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오칠사육 삼칠오삼 번호로 다른 거 말고 간단히 황제 두 글자 보내시면 됩니다. 이천 원대이기 때문에 황제라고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께서 직접 눈으로 확인해보시고 더 늦기 전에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야금야금 물량을 담아오고 있는 이 큰 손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빠르게 받아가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황제주 이거다라고 해서 이름만 보내드린 게 아닌 실한 제도들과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까지 간단하며 보기 편하게 보내드릴 거니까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 물량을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황제라고 보내주셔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 지분 투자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뛰어넘을 종목입니다. 지금 바닥권이기 때문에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황제라고 꼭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잘 보고 오셨나요? 제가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위해 굉장히 어마무시한 걸 준비했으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꼭 어떻게 하셔야겠죠? 황제라고 남겨서 이런 황제주를 꼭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 거래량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 거래량이 중요할까요? 아니면 안 중요할까요? 이 거래량은 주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세력들이 주가는 속일 수 있지만 절대로 거래량은 속일 수 없는데 이 거래량은 신뢰와도 마찬가지며 굉장히 주식시장 안에서 투명하기 때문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위와 같이 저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세력들이 조금씩 매집을 하고 추세가 전환되고 이러한 저점부터 무려 칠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할 때도 엄청난 양의 거래량이 동반되었습니다.
하지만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에서 이러한 눌림목과 조정, 또 최근에도 이러한 눌림목과 조정 과정에서 거래량을 보시면 어떻죠? 과거 상승 시에 약 오 퍼센트밖에 동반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거래량을 통해서 아, 현재 재영솔루텍 세력들이 이탈하지 않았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마디로 매수를 진행했지만 아직까지 매도한 흔적은 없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주식에서 어떻게 수익을 냅니까? 우리가 이러한 저점에서 매수하여 고점에서 매도하여 수익을 내지 않습니까? 현재 세력들은 오로지 이 매수만 진행한 것입니다. 그럼 세력들도 당연히 고점에서 매도하고 싶겠죠? 그래서 제가 거래량을 통해서 앞으로의 주가가 더욱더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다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거래량에 대해서 설명드린 이유이며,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들어보실 때 어떠실 것 같나요? 재영솔텍이 삼천오백칠십 원을 돌파할까요? 아니면 못 돌파할까요? 저는 돌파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제 말에 동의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 다음으로 재영솔텍은 이러한 차트, 수급뿐만 아니라 한 가지가 더 긍정적이어서 제가 여러분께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린 이유인데, 이게 뭔지 아시나요? 바로 재영솔텍의 상승 재료입니다. 이 상승 재료도, 이 상승 재료도 앞으로의 방향성을 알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며, 제가 여러분들 위해 자료를 굉장히 어마무시한 걸 준비했으니 여러분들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최근 스마트폰 시장은 정체 국면에 접들었지만 카메라의 성능 경쟁은 오히려 더욱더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재영솔텍은 이러한 손떨림 보정장치인 오아이에스의 특허를 획득하며 프리미엄을 넘어 중저가의 모델로 확산되면서 핵심 부품의 업체들의 역할이 다시 한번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재영솔텍의 고객사가 바로 어디입니까? 삼성입니다. 현재 삼성의 갤럭시 에스 이십오에서 굉장히 호평을 받으면서 갤럭시 에스 이십오의 매출이 증가했는데, 이제 또 뭐가 있죠? 내년 이월 달에 갤럭시 에스 이십육이 발매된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발표를 인하여 현재 재영솔텍의 이러한 고사양 카메라의 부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수요가 증가한다는 것은 굉장히 시장에 있어서 중요한 것인데, 수요가 증가한다? 그럼 삼성전자는 이러한 에스 이십육에 들어가는 오아이에스를 재영솔텍의 러브콜을 할 수밖에 없고, 이러한 과정에서 재영솔텍이 뭘 합니까? 공급을 하죠. 이 공급하는 과정에서 매출이 발생하고, 이러한 매출은 실적으로 반영되는데, 실적이 좋은데 주가가 하락하겠습니까? 아니면 상승하겠습니까? 당연하죠. 실적이 좋은데 왜 하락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절대로 해당 구간에서 겁먹고 매도할 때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린 또 다른 이유입니다. 해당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 재영솔텍은 스마트폰 카메라의 핵심 부품 전문 기업입니다. 현재 베트남에 자신들의 공장을 두고 있고 현재 재영솔텍의 가장 큰 경쟁력은 오아이에스, 인코더, 브이씨엠 제품을 모두 다 생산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전문 기업이라는 점입니다. 자동 초점 액추에이터는 스마트폰 카메라의 선명도와 직결되는 핵심 부품으로 절대 미세한 오차도 허용되지 않는 초정밀 기술이 요구됩니다. 재영솔텍은 이러한 과정에서 초소형의 정밀 구동 기술과 광학 시스템을 결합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설계, 제조, 조립, 검사, 즉 모든 것을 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영솔텍이 이러한 과정에서 국내 최초이다. 그럼 독점을 진행하고 이러한 독점이 뭐로 진행되죠? 매출로 반영되기 때문에 현재 재영솔텍은 고객사를 삼성으로 들고 있는 만큼 이제는 S시리즈를 넘어서 A시리즈, 그 다음에 H시리즈까지 계속해서 삼성 내에서 영향도를 증가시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현재 재영솔텍은 오아이에스 기술이 카메라에만 이용되지만 저는 이 카메라뿐만 아니라 앞으로 로봇의 눈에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네 말대로 로봇에 들어갈 것 같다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로봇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시고 아니다, 그냥 카메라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카메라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했죠? 로봇의 눈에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말씀인데 해당 뉴스는 좀 지난 팔월 달에 나온 뉴스이지만 이분이 바로 누구십니까? 재영솔텍의 부사장님입니다. 해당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보시게 되면 탁월한 기술력을 기반으로 현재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재영솔텍은 현재 스마트폰 카메라의 액추에이터가 에이아이 스마트폰, 로봇, 자율자동차 등 미래 산업을 진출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현재 재영솔텍은 중장기적인 계획으로 에이아이 카메라의 모듈, 로봇의 부품, 차량용 센서 등 다양한 분야를 위해서 현재 기술 확장도 추진하고 있는 계획이며, 이 로봇의 부품에서 왜 눈에 들어가냐? 이 오아이에스는 눈의 질환 진동을 미세하게 잡아줘서 선명도를 확실하게 해주는 특허입니다. 그럼 로봇이 이렇게 땅바닥을 움직일 때 진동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진동으로 인하여 로봇이 사물을 인식하지 못한다면 우리 인류가 로봇을 사용할 이유가 없고, 이러한 진동을 잡아줌으로써 로봇의 선명도와 작업 효율을 증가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이러한 혁신적인 오아이에스 기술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앞으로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미국의 테슬라, 현대차까지 저는 사명을 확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 내년에 옵티머스라는 자신들의 로봇을 양산하고, 현대차도 뭐합니까? 아틀라스를 통해서 자신의 로봇을 개발하여 이제 공정에 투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처럼 현재 재영솔텍의 이러한 오아이에스 기술이 현재는 삼성전자의 S 시리즈만 들어가지만 이 S를 넘어서 이제 로봇의 눈, 그럼 당연히 테슬라, 현대차 굉장히 많은 기업계 러브콜 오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러한 과정에서 엠오유를 체결하고 이 엠오유가 공급하는 과정에서 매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께 절대로 재영솔텍은 삼천오백칠십 원이라는 효과에 만족하지 않고 더욱더 가파르게 상승할 여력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린 또 다른 이유입니다. 현재 역사적인 효과를 달성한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과연 주가가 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어디서 배웠지 나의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을까? 이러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 위해 제가 여러분들께 실시간 대응을 통하여 재영솔텍의 매수가, 매도가에서 꽉 잡아드리는 만큼 지금부터라도 이러한 실시간 대응을 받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재영이라고 딱 두 글자 남기셔서 무료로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에서 챙겨가셔서 우리 모두 해당 수익을 통하여 올겨울만큼은 따뜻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를 안 누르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